고치 따고 가는 길 오른쪽 감나무 밑에 잘 보면 짬밥이 있는데 대체 누구 먹으라고 놔뒀을까? 절대 약은 타지 않았겠죠. 가자 연이야. 안돼, 거기 지지 지지야 지지. 얼른 와 가게. 고양이들은 들개들은 짬밥 있으면 저렇게 먹을 거 아니야. 안돼, 그런 거 먹는 거 아니야. 쉬, 쉬. 얼른 와 가게. 얼른 와 가자. 언니 얼른 와. 얼른. 언니야 얼른 와. 그런 거 먹는 거 아니야. 언니 얼른 와. 놀랬지? 안돼, 그런 거 주워 먹는 거 아니야. 얼른 와. 언니야 하수구로 들어가네. 삐, 삐껐어. 놀래가지고. 응? 그리 나왔어? 얼른 와 가게. 어디로 갔어? 언니야 얼른 와. 그런 거 주워 먹는 거 아니야. 아휴, 저기 저기 자리에서 이비가 죽었거든. 누군가는 분명히 쥐약을 놨을 거다. 내 눈으로 보진 않았지만. 가을 농사 마무리, 끝마무리. 언니 얼른 와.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얼른 와. 가자 가자 가자. 길에도 언니가 심어놓은 거 그거 피었다. 옳지, 잘했어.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어이, 그런 거 주워 먹는 거 아니야. 집에 가서 사려 먹어. 어이. 어, 나의 길동무 길친구. 죽엄마 아버지 독립당해갖고 오갈 데 없었을 때 우리 집에 와서 밥 먹더니 한 번 와 두 번 와 밥만 먹고 가라. 저기 하수구에 살더니 나만 보면 뒤집어졌다 엎어졌다. 금서 손은 안 타. 응? 그러다 굴러가면 어떡해. 낭떠러지야. 언니하고 여우 여기 뭐 공주가 들어와서 품어주고 일 년 동안 잘 살다가 지가 새끼 가진 게 얘들이 나가면 쓰겠는데 안 나간 게 어느 날은 애미가 새꼬 부르듯이 싹 불러서 데리고 나가더만 혼자 들어와. 그 애들이 또 찾아와. <laughs> 서너 번을 하다가는 안 된 게 지가 나가더라고.
가자, 얼른. 얼른 와. 어? 어르신 힘든데 땅 파고 호박 걷고 겁나 힘드셨겠다. 여기가 우리 집. 얼른 와, 언니야 가게. 어. 여우하고 언니하고 여기 하수구에서 살았거든. 지금한테 독립돼갖고. 여기 우리 집. 이 속에서 살았거든. 언니하고 여우가. 와, 앞집 어르신 농사 이렇게 잘 지어놨는데 여기 같은 배추인데 우리 마당에 치는 기가 막혀 코가 막혀 말이 안 나와. 벌레들이 약을 안 하니까 아주 파고 살아. 가자 가자 가자. 에이, 가세. 문 열어줘야 들어오는 우리 원이. 너그 동생. 아이고 무거워. 여우도 여기 있다. 아가들 미안해. 놀랬지. 무거워서 내가 이것도 또 떨어져 놨는 거 봐. 아이고 아이고 어리야. 괜찮아, 커자. 무엇이 무섭다고. 이게 주고 쟤 주고 지금 어미들이 버린 것들 챙겨준게. 저 여우랑 원이랑 올 때도 저만 했거든. 그니까 이 년 전이 맞아. 아이고 아이고 밥만 먹으러 오네. 우리 치돌이 냥냥냥냥냥냥 하고 오네. 우리 언니 밥 먹어요. 응? 많이 먹어 언니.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네 개 부숴놨는데 밥 많이 남았네. 어이, 아깽도 진치 잡수러 왔어. 여우 아들 저기 있네. 오른쪽에 여우. 그 위에는 장미 새꾸. 어머니들이 나한테 다 맡겨놓고 안 들어와. 그 양육비를 주던지 숙박비를 주던지, 응? 밥값을 주던지. 가스나들이. 아이고 아버지 아들이 만났습니다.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핏줄은 알아볼까요? 또 화장실 이용한갑다. 화장실 이용해라 해도 말도 안 들어.
세상에 아버지를 만났어요. 우리 여우가 크림이랑. 항상 애기 때는 형 뒤에 숨어 다녔는데 무서워서 지금은 형이 겁이 많아갖고 반대로 원희가 숨어 다니고 겁이 많아. 아, 밭에서 집에까지 왔는데 장미 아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패션 후르츠가 이제 익어가고 있어요. 크지도 않으면서. 이 귀한 패션 후르츠. 후르츠. 꽃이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피더니 하나 열렸어요. 삽목 이만한 거 갖다 심었는데 여름에 그 더우니까 이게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리더라고. <gasps> 엄청 꽃은 이뻐요. 시계꽃처럼. 아까 앞집에 배추와 우리 배추. 우리 배추는 속에서 벌거지가 집 짓고 살아. 매번 잡아도 어디서 그렇게 오는지 삼 일 있다 보면 또 벌써 엄청 커갖고 있어. 무서워. 어떤 것은 깨끼손가락만 해. 에휴, 아직은 시월달이지만 써리가 십이월달이 오면 쓰겠다. 이 이쁜 꽃들이 사라져버리면 안 되니까 지금 국화도 저기 엄청 예쁘게 피고 있고. 오늘 일을 많이 해서 힘들긴 하다. 공사 덜한데 하려고. 또 벽돌 열 개, 시멘트 세 포. 꽃만 한 금이 아니라 우리 집은 한 금이 구들구들해. 오늘 싹 치웠는데 또 일 갔다 온 게 또 몇 군데 또 한 금이 굴러들어왔네. 얘들 집 따뜻하게 해주려고 헌 장판 물로 싹 세척하고 커튼도 물로 다 세척하고 알타리도 엄청 컸네. 이제 밭에 바깥에 밭농사는 포기하고요. 집안만 단속하기로. 할 일이 나는 너무 많아. 회사장의 집량이, 우리 방안량이 미개 살리느라고 내가 등골이 이거든. 한 달에 한두 번씩 또 배달 나가지 투잡하니까. 전주로, 나주, 남평, 장성, 고창. 아, 너무 힘들어. 어제가 아니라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던 말이 제일 좋아. 나는 그 단어가 요즘 너무 좋아. 오늘이 지나면 나는 늙어가니까.
그래서 오늘이 제일 젊은 날 한 가지라도 끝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가져. 힘들어도 오늘을 끝내야, 제일 젊은 날 오늘 일한 날을 끝내야 내일 덜 힘드니까. 황금이 주렁주렁 우리 집에는 굴러다니고 뿌려져 있고 쟁해져 있고 현금만 황금 덩어리로 굴러오면 얼마나 좋겠어. <laughs> 그냥 감사합니다 해야 돼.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세세 니아오마 사와디카 감사합니다. 마음 비우지 않으면 못 살아. 구절초도 오늘 겁나 피었네. 어저께는 머금어 갖고 있더만. 오후 되니까 언제 저렇게 피었지? 저거는 아까 아침에 어저께 오늘 새벽에 내가 볼 때 피어 있었어. 새송이 구절초. 아니 아니 국화. 여기는 구절초. 그 많은 국화 다 뽑아버렸지만 한 개씩 남겨놨지. 노란 백일홍, 주황색, 진진진분홍이다. 이게 맞나? 이렇게 음, 세이지, 잼피나무 보성서 씨 갖고 와서 삼 년을 키워도 안 했는데 올해 이렇게 싹 나갖고 살았어. 마지막 수선화, 아니 물망초. 내년에는 또 엄청 필 거야. 세 번째, 세 번째. <laughs> 내가 니들 구경한 게 아니라 니들이 다 구경하지. 응. 이거 봐. 국, 아니 국화란다. 백일호. 이거는 샤인머스켓, 황금 샤인머스켓. 회사 옥상에서 삽목에서 키우신 분이 주셔서 오늘 우리 집 데리고 와서 이만큼 컸어요. 올 때는 이만했거든. 잘 커, 잘 커. 청수국. 이거는 분홍 보성서 싹 갖고 온 거. 내가 삽목했던 거. 이거는 올해 산 거. 이거 봐. 같은 백일홍이라도 같은 씨에서 나와도 이렇게 다 다르게 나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이거는 다 밑에서 올라온 아주 아마 머르포도일 것 같아. 여기서 나왔어. 이사 올 때부터. 그거를 꺾어지어서 내가 심었고, 단풍나무 여섯 개 주워다 네 개 살고. 아파트에서 서방님이 버린 거 그날 안 갔으면 얘도 버린, 버려졌을 텐데 그 많은 구, 화초 다 죽여버리고 영감이. 경비실에 버려진 건 누가 안 가져가서 얼른 내가 싣고 왔지. 그 전에 버린 건 누가 다 가져갔더라고. 내가 알로에를 많이 키웠거든, 아파트에. 다섯 아분인데. 천리향, 천리향도 그 줄무늬 천리향도 그것도 버려본 것 같아. 참 예쁘게 꽃피고 향기 좋은데. 망고 싹 틔워서 키웠지. 아보카도 싹 틔워서 키웠지. 칠 년 된 것도 다 죽여봤지. 자스민 내가 좋아하는 거 건 십 년 키운 것도 죽여버렸지. 다육이 다 죽여버렸지. 신랑들 믿을 것이 못돼. 앙! 앙! 쭈쭈 주라게도 이것이 막내가 쭈쭈를 잘 안 줘. 어이, 쭈쭈 좀 줘, 막내야. 쭈쭈 좀 주세요. 여우야, 거기다 싸고 싶디. 아이고, 털 안 털어갖고 내가 밭에다 부설고 왔더만. 거기도 싸, 여기도 하나 싸. 정말 방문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저렇게 맨날 방 안을 궁금해 애들이. 밥 좀 줘, 쭈쭈 좀 줘. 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이고 이뻐라. 진짜 이뻐라. 꽃은 다 이뻐. 너무 늦게 심었어. 올해 한번 이것이 한 다섯 번째 심은 걸 거야, 백일호. 처음에 두 번, 세 번 심은 것은 벌레들이 다 먹어보고 또 내년에 봐야지 뭐.